장기연애 한번 볼까요? 33, 35살 약 3년간 연애를 했다. 사귄 지 1년 만에 권태기라는 감정이 찾아왔고, 권태기를 느끼지 마세요. 제발 좀. 늘 빙판을 걷는 느낌이었기에 어떻게든 부여잡고 노력했다. 순간만큼은 비교적 좋았으나 결국 결과는 개탄스러워지더라. 회사 운동 집 반복하다 보니 3년간 연애했고 2년 동안 안 한 거네요. 2년이란 연애 공백 기간, 인연을 맺는다는 것 자체가 여전히 두렵고 있었다. 그러니까 인연 맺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이게 정답이겠죠. 그러니까 생채기 여전한 게 아니라 용기가 없는 거예요. 뭐? 새로운 사람을 만날 용기. 용기를 가져라. 이것이 로쇼의 컨설팅. 이런 분들 많아요. 그러니까 공백기가 2년 정도면 괜찮긴 해요. 2년 정도면 괜찮긴 해서. 그러니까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뭔가 신경이 쓰인다 하면 끝까지 열심히 새로운 사람을 만나야겠죠. 댓글 볼까요? 그러니까요. 이 정도면 괜찮아요. 화이팅. 나도 3년 정도 연애하다 권태가 헤어지고 2년째 연애를 못하는 중이더라. 잘 만난 사람 찾는 것도 너무 힘들더라. 그러니까 사람 만나는 게 힘드니까 사람을 더 만나야죠. 공백의 이유가 뭐야? 2년 정도면 근데 공백이 흔해요. 부여잡고 끌고 가는 느낌이셨다면 많이 힘드셨겠네요. 뭐 그럴 수 있죠. 모든 게 그럴 수 있다. 모든 게 그럴 수 있어서 너무 또 자책하지 마시고, 한 줄 평. 너무 자책 말고 새 사람 만나자. 끝.